남해 곳곳에 풍경이 담긴 사진을 모은 특별한 전시가 열렸습니다. 남해군이 관광달력 발간 십 주년을 맞아 개최한 전시회인데요. 십여 년의 흔적을 담은 남해의 모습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마치 타오르듯 붉게 물든 하늘 아래로 배와 사람의 그늘진 실루엣이 보입니다. 독일풍 옷을 입고 행진하는 맥주축제 풍경과 노량해전을 재현한 긴박한 순간도 눈에 띕니다. 남해 지역의 다양한 풍경을 담은 사진입니다. 이곳에 전시된 사진들은 모두 남해군 관광달력을 만드는 데 사용된 사진들입니다. 남해군이 관광달력을 만든 지는 십 년이 지났는데요. 그동안 사용된 사진들을 모은 특별 전시가 이곳 남해각에 마련됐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만날 수 있는 사진은 백사십여 점, 남해군 관광달력이 처음 만들어진 이천십일 년부터 사용된 사진입니다. 대형 관광달력은 발간 첫해 남해 지역 관공서와 휴게소 등에 걸렸는데 이후 입소문을 타면서 다중이용시설에도 배포됐고 지금은 남해군의 트레이드마크 가운데 하나가 됐습니다. 남해군은 이번 전시가 관광객에게는 새로운 남해의 모습을 접하는, 주민에게는 추억을 되새기는 기회가 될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남해가 품고 있는 다양한 모습을 포착한 십 년간의 백사십 점의 사진들을 전시하여 봄철 관광객들에게 남해군의 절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군민들과 향우들은 전시회를 보면서 고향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추억에 잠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남해군은 민간 사진단을 꾸리고 매년마다 이색 주제를 선정해 풍성한 사진 자료를 확보하겠다는 계획. 앞으로 달력 크기를 다양화해 활용도를 높이고 달력에 들어가지 못한 사진은 따로 사진전을 개최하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에스씨에스 허준원입니다.